손석구 씨의 스타일리스트 이영표 실장님 나와주세요.
사실은 지금 많은 분들이 저랑 손석구 배우에 대해서 물어보세요.
평소에 이런 Y2K 무드를 좀 즐겨 입으시나요?
입었었죠. 제가 딱 20년 전 한 대학교 때 이런 옷들이 많이 유행을 했었어요. 오늘 제가 쓰고 온 선글라스도
네. 안녕하세요. 유일무이 구독자 여러분, MC 스타일리스트 박서현입니다. 무더웠던 여름이 엊그제 같은데 기온이 많이 내려갔어요. 계절이 바뀐 만큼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. 그래서 그 중에서도 정말 오랜만에 남성분들을 위한 스타일링을 준비해 보았습니다. 올 시즌의 가장 대표적인 패션 키워드는 Y2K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화려한 색감의 아이템은 물론 다양한 디테일들이 돋보이는 menswear들로 빈티지나 펑크와 또 다른 무드로 표현되는 남성의 Y2K를 알려드릴게요. 오늘은 남성분들을 위한 특별한 게스트를 모셔보았는데요. 지금 제일 핫한 배우이시죠? 손석구 씨의 스타일리스트 이영표 실장님 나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프리랜서 패션 에디터 겸 스타일리스트 이영표라고 합니다. 남성 패션지에서 오래 일을 했고요. 에디터를 거쳐서 디렉터까지 일을 하고 현재는 프리랜서로 일을 하면서 호텔 세리토스라는 브랜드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.
저희 남성 게스트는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저희 유일무이 구독자분들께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아, 그런가요? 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스타일리스트이자 패션 에디터 이영표라고 합니다.
실장님, 정말 좀 긴장하신 것 같은데요.
네네네. 제가 카메라 앞에 서면 좀 울렁증이 있어서 매번 이렇게 좀 닭살 돋고.
저도 2, 3주만 촬영 안 하면 목각인형이 돼가지고 <laughs> 오늘 주제가 Y2K거든요.
네네. Y2K요.
네, 그럼 여자들이 입은 Y2K는 대표적인 이미지라는 게 있잖아요.
그렇죠.
그럼
이렇게 하이 웨이스트 아니면 underboob 같이 Y2K 패션에 맞는 그런 키워드들이 있죠.
남자의 Y2K는 뭐라고 생각하실까요?
오히려 남자들이 그 Y2K 패션 쪽을 좀 생각하다 보면은 오히려 되게 무궁무진하게 연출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사실 저희가 소개해드릴 옷들이 남자 옷들이 많을 텐데, 그러면 서현 실장님은 도대체 뭘 입으신 거예요?
그럼 요즘에는 패션에 좀 경계들이 많이 없잖아요.
Genderless긴 하죠.
네, 그래서 저는 남성분들의 그 아우터를 이용해서 그 아우터 스타일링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아우터를 이용해서. 알겠습니다.
유일 무이!
유일 무이.
실장님, 평소에 이런 Y2K 무드를 좀 즐겨 입으시나요?
네. 입었었죠. 아무래도 지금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옷들은 요즘 옷들이긴 한데 스타일링 자체가 과거를 포커스로 하다 보니까 제가 딱 20년 전 한 대학교 때 이런 옷들이 많이 유행을 했었어요.
네.
오늘 제가 쓰고 온 선글라스도 이거 실제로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구입한 오클리 선글라스.
네. 이렇게 해서 옷을 함부로 또 버리면 안 될 것 같아요.
그쵸. 지금 어렵게 구입한 옷들은 다 버리시지 말고 소중히 보관하시면 딱 20년 지나면 다시 유행이 돌아옵니다.
네.
<laughs> 그럼 서현 실장님은 옷 안 버리세요?
저는 옷을 버리죠.
다 버리세요?
옷을 버려야 또 새로운 옷을 채울 수 있으니까요.
네. 아, 저랑 완전 반대 스타일입니다. 저는 맞지 않아요. 네.
일단 그러면 저희 첫 번째 스타일링으로 빠르게 한번 입어보도록 할까요?
네. 네. 알겠습니다. 옷 갈아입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네. 저는 첫 번째로 미하라 야스히로의 브랜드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지금 입은 재킷, 그리고 안에 입은 티셔츠, 오늘 스니커즈가 미하라 야스히로 제품이에요. 이게 보통 후리스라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플리스 재킷인데 다른 것보다 좀 더 오버사이즈예요.
네.
그래서 되게 편하거든요. 이런 옷이 있고, 또 제가 안에 입은 티셔츠는 이게 분리돼요.
곰돌이 진짜 귀엽다.
되게 귀엽죠. 네, 그리고 로고 자체도 메종 미하라 야스히로인데 예전 레트로스럽게 챔피언 로고를 좀 비슷하게 만들었어요.
오, 무서워. <laughs>
브랜드 자체가 워낙 개성이 강한 편이고 이번 시즌에는 브랜드의 예전 아카이브에서 그런 걸 다 가져왔거든요. 그래서 예전에 미하라 야스히로가 보여줬던 그런 미국적인 디자인들을 일본 감성을 좀 더 더해서 풀었다고 해요. 네.
예전에도 미하라 야스히로 자켓이 나온 적이 있었는데 너무 특이해서 저도 너무 기억에 남는.
네네네.
네.
여성분인데도 미하라 야스히로를 좋아하실 수 있는 게 아무래도 미하라 야스히로 컬렉션 보시면은 모델들이 남녀 구분이 없어요. 그러니까 남성 컬렉션이라 그래서 꼭 남자들만 나오는 게 아니라 여자 모델들도 남성 컬렉션 옷을 입고 나옵니다.
저도 영표 실장님을 따라 좀 미하라 야스히로의 그 후리스 색깔을 맞춰서 가디건을 입어보았는데
네네. 그럼 오늘 지금 입으신 스타일링에 좀 어떤 스타일이라고 좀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저는 2000년대라고 생각하면 세기말 여전사 컨셉이잖아요.
뭐요? 어떤 거요?
세기말 여전사요.
여전사요?
원래는 제가 공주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여전사 컨셉으로다가 도전해보았습니다.
<laughs> 네. 아, 그래서 오늘 이 선글라스를, 네.
네, 어떠신가요? 실장님 그 오클리 선글라스에 뒤지지 않기 위해서 원래 가디건에 거의 여성분들이 좀 feminine한 시폰 원피스 같은 걸 많이 매칭하시잖아요.
<laughs> 네. 그쵸.
근데 저는 좀 세기말 여전사답게 좀 이런 소재가 좀 까슬까슬한 느낌의 좀 네네네.
네네. 아, 약간 군복 같기도 해요, 진짜로. 네. 참 독특한 게 보통 가디건이랑 원피스의 조합이면 더 여성스러울 텐데 지금 오늘 입고 있는 착장은 딱 미하라 야스히로의 느낌을 제대로 표현해 주신 것 같아요.
그쵸. 그럼 저희 또 두 번째 컨셉도 또 준비해 보았으니까 한번 빠르게 입어보도록 할까요?
네. 네. 알겠습니다. 두 번째 옷 한번 갈아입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 실장님, 이번에는 어떤 스타일인가요?
네. 이번에는 제가 조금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브랜드 아미리의 가을 되면 보통 다들 긴팔, 긴 바지만 입으시잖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시점에 긴 소매에다가 이렇게 쇼츠 매치를 자주 하는 편이에요. 더 되게 스포티하고 아직 여름을 좀 붙잡고 있는 그런 느낌? 이런 느낌을 좀 연출하고자.
소재 자체도 좀 데님이나 좀 이런 걸 매치하셔서 무드가 진짜 좀 전 거랑 너무 확 다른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스포티하죠. 네네네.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이 소재도 되게 부들부들하고, 그리고 데님은 너무 친근한 소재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소재들로만 옷을 입다 보면은 옷을 입었을 때 좀 각 잡고 입으면 불편하잖아요. 힘 긴장하게 되고. 근데 그런 거 없이 그냥 어디서나 되게 릴렉스하게 입을 수 있는 느낌인 것 같아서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, 이런 스타일. 그러면 서현 실장님은 오늘 입으신 거는 컬러가 확 들어오거든요.
제가 입고 있는 건 지금 그 top은 아워레가시 제품이고 실장님 top과 마찬가지로 좀 소재가 좀 찰랑찰랑거리고 되게 컬러가 남성층에는 볼 수 없는 좀 화려한 컬러가 좀 눈에, 그쵸?
아워레거시. 네. 네네네. 맞아요. 약간 tie-dye?
네.
네, 이런 좀.
실장님도 혹시 이런 것도 가능하실까요?
저는 지금 실장님 입고 계신 거는 조금 어려울 것 같고요. 지금 입은 것도 저는 사실 굉장히 큰 도전이에요.
그러면
아이돌. 그래, 맞아, 아이돌. 제가 지금 나이가 아이돌.
<laughs> 저희 세 번째 착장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빠르게 한번 입어보도록 할까요?
네네. 네. 알겠습니다.
네. 실장님, 입고 오신 착장 아니에요?
처음에 뵀을 때 입고 온 옷이랑 되게 비슷하죠.
네. 오.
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사실 저예요. 지금 입고 온 게 사실 평범해 보이지만 신경 써서 멋을 낸 겁니다. 입고 있는 상의는 헤론프레스톤, 미국 브랜드고요. 사실 아래가 일본입니다. 동서양의 조합, 동서양의 조합이죠. <laughs> 그래서 아래는 폴리퀀트라는 브랜드인데요.
앞에서만 봤을 때 그냥 데님 팬츠인 줄 알았는데 헉!
그쵸?
옆에 한번 퍼포먼스, 퍼포먼스.
이게 양쪽이 다른 게 아니라 지퍼가 있어서
네. Oh my god.
사실 여기 좀 제가 배가 보일까 봐 좀 창피하지만 요만큼 보이면 벨트가 없어도 충분히 허리 조절이 가능한 폴리퀀트 디자이너가 스트릿 패션 무드에다가 그 일본 전통 공예 그런 기법들을 많이 활용한 디자인을 많이 보여준다 그래요.
네. 이런 디테일까지.
그러니까 그런 기법들을 활용하는 것 자체가 좀 독특하다?
그럼 저도 지금까지 너무 캐주얼한 모습만 보여드린 것 같아서 공주 현이블리는 제가 놓칠 수는 없기 때문에
네. 오늘 처음 뵀는데 그 공주 아우라가 계속 풍겨오고 있었어요.
네.
네.
놓치지 않으려고.
그거 보여주시려고 입으신 거죠?
그럼요. 그치만 오늘의 주제가 또 Y2K니까 그런 깔깔이 느낌?
깔깔이.
네.
그러니까 퀼팅 재킷이라고 하죠?
네, 그럼요. 좀 친숙한 느낌으로다가 말씀해.
남자들이 보통 <laughs> 군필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패션이잖아요. 이건 또.
그럼요.
이게 어디 거예요?
이게 OAMC라고 제가 또 이런 티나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<laughs> 자켓이 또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 또 습기가 <laughs> 찰 수 있는 분들이 있을 수가 있잖아요.
좀 네. 네. 이거 겨드랑이,
그럼. 근데 여기 되게 시원해요. 되게 시원해, 되게 시원해.
일반 깔깔이 재킷이 아니라 케이프처럼 입을 수 있는. 근데 사실 이게 이렇게 입는 옷이 맞나요?
맞죠?
맞아요.
맞다고.
케이프로도 활용할 수 있는 퀼팅 재킷입니다. 지금 서현 실장님 입고 계신 게 보통 저희가 흔히 봤던 기장의 재킷이잖아요. 근데 저 뒤에 보시면은 기장이 긴 제품도 있습니다. 네.
같은 브랜드 제품이네요.
사실 컬러는 사실 저한테 더 익숙해요. 진짜 군대용 같은데.
<laughs>
그리고 사실 이런 제품들이 겨울에 활용하기가 좋은 게 코트 입으실 때라던가 짧은 아우터 입으실 때 이게 바깥으로 노출이 되잖아요. 아래쪽이.
오. 맞죠?
아까처럼 다른 옷 버리시고 이거를 채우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이렇게 실장님과 마지막 착장까지 다 보았는데요.
네, 네, 네.
실장님, 저희 Q&A라는 코너가 하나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 질문입니다. 남성분이 보내주신 질문인데요. 평소 데일리 룩을 정할 때 순서가 있나요?
이거는 사실 개취, 아니 케바케.
아, 개취?
저의 경우에는 옷방에 들어가서 가장 먼저 보이는 걸 집어요. 그게 티셔츠가 됐건 바지가 됐건, 오늘 내가 이 티셔츠를 입어야지 했으면, 여기 뭐가 어울릴까 입고, 그러면 이제 나가면서 무슨 모자 쓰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지.
오,
스타일링 하실 때 데일리 룩 같은 경우에도 기준이 되는 게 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. 그래서
두 번째 질문입니다. 손석구 씨와 아주 각별해 보이시는데 그를 멋지게 <laughs> 스타일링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은?
손석구 배우.
네.
사실은 지금 많은 분들이 저랑 손석구 배우에 대해서 물어보세요. 근데 이제 제가 손석구 배우의 스타일리스트로 일을 하고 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친한 거는 어쩔 수 없어요. 그러니까 되게 배우와 스타일리스트들은 어쩔 수 없이 되게 친해질 수밖에 없어요. 그렇잖아요? 근데 저는 오히려 석구 배우랑은 일을 하기 전에 같이 농구팀에서 운동을 하던 사이예요. 그러니까 원래 친구였고 그 이후에 함께 일을 해보자라고 해서 일을 하면서 더 가까워진 경우거든요. 아까 질문이 뭐였죠?
그를 멋지게 스타일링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점.
자연스러움? 본인이 나 되게 화려하고 연예인처럼 보이고 싶어라는 게 없어요. 내가 지금 뭔가 공식적이고 격식 있는 자리에 가야 돼 라 그러면 거기에 맞는 옷 중에서 가장 자기한테 잘 어울리는 거. 그리고 오늘은 좀 힘을 빼고 편하게 가도 되는 자리. 그러면 영표 나 그냥 오늘 평소 나 입던 옷 입을게. 그럼 제가 봤을 때 야 이거 안 될 것 같아. 그게 오래 시간이 지나면서 쌓이다 보니까 서로 그걸 좋아하게 된 것 같아요. 자연스럽게 입는 거.
자, 오늘 이영표 실장님과 Y2K 스타일링을 함께 해보았는데요.
네. 네네.
실장님, 오늘 저와 함께 어떠셨을까요?
웃겼어요. 재밌었고. <laughs> 이분 캐릭터가 굉장히 있으시네요.
<laughs>
오늘 저도 굉장히 재밌었던 경험이었고 서현 실장님이랑 이렇게 촬영하면서 물론 왠지도 많이 나고 하지만 너무 재밌게 촬영한 것 같습니다.
네, 그럼 같이 한번 구호를 외치고 끝내도록 할까요?
네.
이렇게요. <laughs> 네, 유일, 무이!
이렇게 유일 무이.